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떨어져 흩어지는 나뭇잎, 고티에. 숲은 공허하게 녹이 슬어 가지에 붙어있는 단 하나의 나뭇잎. 외로이 가지에서 흔들리고 있는 잎사귀는 단 하나. 새도 한 마리. 이제는 오로지 나의 마음에도 오직 하나의 사랑. 노래 한 줄기. 하지만 가을바람이 맵게 울고 있어. 사랑의 노래 소리 들을 길 없다. 새는 날아가고 나뭇잎도 흩어지고 사랑 또한 빛 발해돼 겨울이 오면 귀여운 새여 다가오는 봄에는 내 무덤가에서 우지저 다오.